자, 200년 만에. 자, 말해줘야지. 자, 피천이 있다. 눈길.
미션 실패.
야, 100만 년 만에 내가 한번 해보자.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계단 해봅시다.
리나. 까꿍.
수류탄 받으세요.
할 줄은 안다,
Kill. Multi kill.
조심하세요.
할 거야.
피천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해!
25돈이만에,
믿을 수 없어. 내가.
자, 내들은 원래 뭐예요?
어? A다 A.
원래 할 줄 몰라서. 걔는 필요에 따라온 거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내가 사랑하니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내 애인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내 애착인형.
수류탄 던질게요.
까꿍. 리나.
수류탄 받으세요. 조꾸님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조꾸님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나입니다.
벙커라고?
Double kill.
조꾸님 안녕하세요. 엘리나입니다.
Multi kill. Ultra kill.
뭐냐, 계단. 자, 환돌이. 자, B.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아자, 아자.
레드팀 승리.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애들 자꾸 개 들어온다.
리나. 까꿍.
수류탄 받으세요. 수류탄 투척.
막 개 들어오는 것 같아.
이거지. 수류탄
야, 피천은 원래 잘 나와요.
A로 가볼까요? Let's go! 목표는
응?
적군님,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나입니다.
Double kill.
인형 어림도 없지. 와, 레드 개재밌네.
A다 A.
짝꿍! 짝꿍!
와, 레드 개재밌네. 갓모드에선 처음 하는데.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위닝을 가져올까? 3개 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위닝은 3개 있는데요. 네. 넌 니기 그게 뭐냐?
제 마음이에요. 수류탄 던질게요. <laughs> 수류탄 좀 마라. 수류탄 받으세요. 수류탄. 돌진하자고. 너무 오래 기다렸어. 적군을 향해 돌진. 적군님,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나입니다. 적군님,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나입니다.
아, 도망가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니도 안 보고 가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일단 해놨으니까 좀 이기자. 자, 신고해야지.
모두 적군을 향해 돌진! 수류탄 투척!
리나! 까꿍!
수류탄 던질게요.
리나! 까꿍!
어딜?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내가 폭 장인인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자, 세계 후딱 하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1등 안 해도 돼요. 지금 1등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까꿍! 리나!
수류탄 받으세요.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수류탄 투척! 비키세요. 수류탄 투척! 투척! 내가 쩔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